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저는 오늘 농장에 풀을 베러 왔습니다. 여기 보이는 이 농장에 풀을 벨 건데요. 여기는 밤나무가 있습니다. 뭐 옛날에 일부러 심은 밤나무도 있지만은 그냥 저절로 나가지고 밤이 달리는 곳입니다. 지금까지 한 10년 이상 밤을 수확을 전혀 안 했거든요. 그런데 올해 체험을 고객에게 체험을 제공해 주고 싶어서 이 밤에 밤나무 밭에 풀을 좀 베려고 그럽니다. 암만 밤이 많이 떨어져가 있어도 풀이 무성하면요, 도시 사람들 절대 <laughs> 밤주로 안 들어옵니다. 그래서 풀을 어느 정도는 베줘야 될 것 같아서 이 풀을 베러 왔는데, 풀 베는 영상은 없을 거고요. 풀을 다 베고 난 다음에 또 좀 찍어 보겠습니다. 제초기가 시동이 안 걸려서 애를 먹었는데 이제 시동을 걸었습니다. 작업하러 올라가겠습니다. 일단 아래쪽 입구만 좀 베었습니다. 좀 표가 납니까? 오랫동안 제초 작업을 안 했던 곳이 돼서 작업하기가 상당히 힘이 많이 드네요. 그래도 일단은 또 오후에나 뒤에 와서 또 제초 작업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우, 날벌레. 예, 감사합니다.